파마를 다 말았는데, 자, 여기서 이제 다운펌까지 같이 들어가면 스타일이 한층 더 갑니다. 자, 지금 물로만 헹구고 나왔고요. 자, 손질 방법은요, 드라이기로 말리기만 하면 돼요. 지금 말 그대로 말리기만 한 거거든요. 자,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.
지금까지 살면서 해본 펌 중에 되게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머리를 찾은 것 같아서, 네, 인생머리 찾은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<laughs> 네. 자, 가까이서 한번 보여줄까요? 이런 머리라는 거. 자, 자, 이런 머리입니다. 음, 여러분들 파마하는 이유가 뭐예요? 여러분들 머리 손질 못하기 때문에 파마하는 거잖아요. 여러분 저 보셨잖아요. 지금 말리기만 했어요. 저 딴 거 했나요?
아무, 네, 드라이만 했어요.
저 드라이 했나요? 아니 잠깐만, 그런 드라이 말리기만 한 거잖아요.
아, 예, 말리기만 했 네네네.
아, 말리기만 했고요. 고데기 했나요?
아니요.
왁스 발랐나요?
아니요.
여러분들 말리기만 했어요. 여러분 에센스 어, 다슈 제품이거든요. 개인적으로 다슈 에센스 어, 정말 좋아요. 여러분들 에센스는 어디 거? 에센스는 다슈 거. <laughs> 에센스 어디 거다?
다시요.
그렇죠. <laughs> 에센스 다슈 거다.
다시요.